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쓰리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총 한 개 동이고요. 스무 개 층, 백이십팔 세대 지하 삼 층부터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오사 타입인데요. 원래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타입인데 이렇게 가변형으로 있어서 투룸 또는 쓰리룸으로 원하는 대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옵션이 들어가고요. 지금 특가 할인 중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폭의 할인이 오천 이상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구 호선 급행 가양역과 오 호선 우장산역 중간에 있기 때문에 더블 역세권이고요. 우장산 초등학교, 강서구청 모두 이, 삼 분 거리에 있어서 주변 인프라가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내부가 굉장히 깔끔하고 럭셔리한데요. 한번 소개해드리러 가볼게요. 자, 여기는 전실이고요. 전실 분위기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음.
이쪽에 특히나 거울장으로 다 되어 있거든요. 집에서 걸어 나오는 방향이기 때문에 그냥 전신 거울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신발장이? 오. 신발장이죠, 이거?
맞아요. 그리고 지금 들어왔을 때 정면이 벽이기 때문에 이것도 여성분들이 선호하시는 구조잖아요.
네.
일괄소등 버튼 터치로 위치해 있고요. 이쪽에 입구가 있는데 여긴 중문을 아마 다실 것 같아요. 그쵸?
달 수 있죠, 충분히.
네. 자, 여기는 거실인데요. 거실이 너무 시원하죠?
와, 거실 진짜 크네요.
지금 입면 분할창이 이렇게 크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뭐 채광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이제 계약이에요. 그쵸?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여기가 view가 지금 앞에 오피스텔 view가 있는데 지금 딱 중간층이거든요.
네.
위로 열 개 층이 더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위에 올라가면 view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어, 좋습니다, view.
그리고 벽도 깔끔하게 화이트 벽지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그레이톤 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또 소개해드릴 게 여기가 원래 쓰리룸인데요. 지금 투룸으로 가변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방 하나를 터서 지금 거실로 사용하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컸, 컸네.
맞아요. 근데 매수자님이 원하시면 여기를 이제 막아서 쓰리룸으로 만들어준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쓰리룸으로? 오, 괜찮다, 그러면.
그쵸? 그리고 저는 반대쪽에 주방도 약간 실용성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식탁 자리가 애매한 경우가 많은데 여기 식탁 놔도 전혀 이질감이 없죠.
오, 충분해.
그게 좀 구조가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이쪽에도 조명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보이시나요?
네, 이쁩니다.
하이라이트 조명? 냉장고 자리 이것도 옵션으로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음.
세탁기도 지금 들어가 있고요. 여기 건조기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세탁기라는 점. 그리고 여기 오븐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도 위아래로 충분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넉넉합니다.
그냥 매트리스만 들고 들어오면 되는 집이에요.
오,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첫 번째 방 안방이고요. 안방에도 지금 시스템 옵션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바닥은 강마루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안방 욕실이 되어 있는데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죠?
호텔 같아요.
음.
일단은 이거 문이 너무 깔끔하죠?
어, 이쁘네.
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여기 세면대가 이렇게 호텔식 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아래쪽에 선반이 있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여기 손잡이가 있는 것도 괜찮네요.
어, 그러네. 손잡이가 있네?
네, 그리고 이것도 변기 쪽은 아예 싹 네, 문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이쪽에 뭐 부부다 용변을 보고 있으면 여기 세수를 해도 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아, 문이 하나 더 있는 거네요. 어, 따로따로. 어,
이쪽에 지금 보일러실 따로 들어가 있고요.
맞아요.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그리고 안방이랑 나머지 방이랑 지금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진짜 크, 진짜 멀리 떨어져 있어요.
네, 그것도 너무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이제 두 번째 방이죠.
네, 여기 두 번째 방인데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있어요. 그리고 방이 그렇게 작지가 않기 때문에 침대 슈퍼싱글 두시고 뭐 장 같은 걸 두셔도 될 정도의 사이즈고요.
오, 네. 어, 충분해요. 맞아요.
지금 여기가 포베이 현장이거든요.
네.
지금 다 채광이 너무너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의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들어가 있네요.
오, 맞아요. 오늘 비 오는 날씨라 채광이 없네요.
저녁이잖아요, 지금.
아, 지금 저녁이죠.
<laughs> 네, 그리고 여기가 메인 욕실인데요.
네.
안방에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지금 욕조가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와, 대박이네.
아파트형으로 약간 구조가 나온 것 같아요.
욕조 잘 해놨다.
그쵸? 젠다이 선반도 있고 욕조에 특히나 이쪽에 물 많이 튀기는 공간인 거 아시죠?
오, 맞아, 맞아.
이쪽에 물막이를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를 해놨고 이쪽 부분을 이제 하얀 세라믹이 아니라 조적 타일로 해놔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것 같아요.
오, 타일로 해놨네. 어, 완전 잘 해놨습니다.
그쵸? 여기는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화곡동에 위치했는데 가양역도 이용할 수가 있고요. 강남 출퇴근하시기 너무 편한 위치인데 지금 특가로 오천만 원 이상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뻥뷰를 선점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투자하기에도 딱 좋겠네요.
어, 맞아요. 월세, 전세 지금 장난 아니게 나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얼른 연락 주시고요. 저는 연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